안녕하세요. 꿈꾸는 요셰프입니다. 오늘은 좀 간단한 요리를 한번 해볼 거고요. 중국어로는 糖霜花生이라는 메뉴고 한국어로는 어... 설탕 땅콩? 제가 중국에서 요리 만들... 예나야? 잠깐만 조용히 해줘. 알지? 이건 제가 실제로 중국에서 요리를 배울 때 한번 만들었던 음식인데 그때 들었던 생각은 괜찮아? 맛있어? 이거 캐슈넛 아빠가 또 줄게. 이제 저희 가져가서 먹고 와. 조용히 먹고 와. 제가 대학 때 중국에서 이 요리를 처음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간단해서. 얘나 다 했니? 이거 아빠 하고 하라고? 고마워. 이렇게 하고 하면 돼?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만들었던 음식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만들기 간단하고 어, 술안주로도 최고고 간식으로도 최고. 그냥
안아줘.
그럼 한번 그냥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용히 방문 닫아줘. 일단 땅콩하고 캐슈넛 정도만 있으면 되고 물하고 설탕, 그 다음에 식용유 조금 정도 들어가면 재료는 이제 이게 끝입니다. 바로 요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팬에 식용유 살짝만 둘러주고 땅콩하고 캐슈넛을 볶아줄게요. 이 안에 있는 수분을 날려주고 노릇노릇하게 해서 더 그 고소한 맛을 극대화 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노릇노릇하게 다 구워져서 이거 이제 뺄게요. 여기에 바로 물을 넣고 설탕을 넣어주세요. 이 거품이 예, 이렇게 날 때까지 있어야 돼요. 보이시죠? 이런 개거품, 아니 이런 거품이 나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걸 넣고 그리고 이제 불을 꺼주세요. 불을 꺼주시고 계속 이제 저어주세요. 이게 식혀질 때까지 계속 저어주시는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굳으면 설탕 입체들이 이렇게 굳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 저어주세요. 겉에 이렇게 하얀 색깔 설탕이 묻게 됩니다. 糖霜花生 완성입니다. 糖霜花生이 완성되었습니다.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데 이빨 썩기 딱 좋은 음식이에요. 그냥 집에 견과류 남을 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간단하게 만들어서 맥주 안주로도 최고예요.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안녕.